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정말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비슷한 삶의 길을 걸어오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온 시간들, 그 세월의 무게가 어느 날 문득 몸과 마음으로 느껴질 때가 있죠. 오늘은 그런 이야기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아, 나이가 들었구나 하는 순간들. 그 느낌 여러분도 아시죠? 하지만 그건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또 다른 시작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 시작을 어떻게 맞이할 것인가? 우리 함께 이야기해보죠. 첫 번째, 나이를 먹어간다는 걸 느끼게 되는 몸의 변화들. 우선 몸에서 느껴지는 신호들이 있어요. 제일 먼저 관절이 말썽을 부리기 시작하죠. 무릎이 욱신거리고 허리가 뻐근하고 앉았다가 일어날 때 아이고 소리가 절로 나오기도 하고요. 이건 우리 몸이 보내는 메시지예요. 그동안 너무 고생했다고 이제 좀 보살펴 달라고요. 또 근력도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끼게 되죠. 예전엔 한 손으로 들던 것이 이제는 양손으로도 버겁고 계단 하나 오르는 것도 숨이 차오르기도 해요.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이대로 두면 안 되는 일이죠. 눈도 마찬가지입니다. 신문이나 휴대폰 글씨가 흐릿하게 보이고 밤에 운전하는 게 불안해지기도 하죠. 그럴 땐 괜히 자신감이 떨어지기도 하고요. 제가 아는 분 중엔 책을 정말 좋아하셨던 분이 계셨어요. 그런데 시력이 나빠지니까 책에서 멀어지셨죠. 그런데 오디오북을 들으면서 다시 책을 즐기게 되셨어요. 방법은 있더라고요. 우리는 포기만 안 하면 됩니다. 두 번째, 마음과 정신에서 오는 변화들. 몸만 그런 게 아니에요. 마음도 정신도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낍니다. 특히 기억력, 물건을 어디다 뒀는지 잊어버리고 방에 왜 들어왔는지 까먹고, 저도 그런 적 많아요. 그런데 이건 꼭 나쁜 게 아니라 단순한 변화일 뿐이래요. 중요한 건 훈련이에요. 뇌도 근육처럼 자꾸 써줘야 유지된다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소리내어 책을 읽거나 간단한 퍼즐을 풀거나 손으로 글씨 쓰는 것도 좋습니다. 하루에 10분만이라도 해보세요. 그리고 외로움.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겪고 계세요. 친구와의 이별, 가족과의 거리감, 문득 찾아오는 쓸쓸함. 그런 순간들 저도 잘 압니다. 조용한 집안에 나 혼자 남아있을 때 TV 소리만 울리는 그 고요함 속에서 더 외로워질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그 외로움이 여러분의 전부는 아닙니다. 우리가 이렇게 목소리를 나누고 있다는 것 자체가 위로가 되잖아요. 한 할아버지가 손주들과 소통하려고 스마트폰을 배우셨어요. 처음엔 어색했지만 이제는 영상통화하며 얼굴 보며 웃으시죠?
처음은 늘 낯설지만 한 발만 내디디면 세상은 다시 가까워집니다. 세 번째, 이런 증상들 어떻게 완화할 수 있을까? 자, 그럼 이제 중요한 이야기 해볼게요. 몸과 마음이 보내는 신호들, 우리가 어떻게 돌볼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운동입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매일 30분 정도 걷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무릎이 안 좋다면 수영이나 실내 자전거도 좋아요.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매일 조금씩, 천천히. 그 다음 식사, 뼈와 근육을 위해 칼슘, 단백질, 비타민 D 잘 챙기셔야 해요. 그리고 물 많이 드시고요. 너무 짜게, 달게 드시는 건 줄이는 게 좋아요. 또 다른 중요한 한 가지, 정신활동, 책을 읽고 좋아하는 음악 듣고 글을 써보세요. 손주들하고 얘기 나누는 것도 좋고요. 웃는 것 정말 중요합니다. 웃으면 면역력도 좋아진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한 아주머니 이야기 드릴게요. 그림을 한 번도 그려보지 않으셨던 분인데 70 넘어서 시작하셨어요. 손이 떨려서 망설였지만 지금은 동네 전시회 출품도 하신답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필요 없어요. 언제든 시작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관계입니다. 사람은 함께 살아야 하잖아요. 가까운 모임, 동호회, 봉사활동 같은 데 나가보세요. 누군가와 이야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누면 외로움은 절반이 되고 기쁨은 두 배가 됩니다. 네 번째, 어떻게 나이 들어갈 것인가? 마음의 자세에 관하여. 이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우리의 마음이에요. 나이가 들수록 더 깊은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살아온 세월이 우리를 단단하게 만들어줬잖아요. 그 주름 하나하나에도 다 이야기가 있고 사랑이 있고 시간의 흔적이 담겨 있어요. 우리는 여전히 배울 수 있고 여전히 사랑할 수 있고 여전히 꿈꿀 수 있습니다. 이 나이에도 새로운 나를 만날 수 있는 거죠. 여러분이 걸어온 삶은 참으로 귀한 시간이었고 지금 이 순간도 소중합니다. 그러니 자신을 더 아껴주세요. 여러분은 충분히 자랑스러운 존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이렇게 이야기 나눌 수 있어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우리 모두 나이는 들지만 그 속에서도 여전히 빛날 수 있어요. 나이는 숫자일 뿐 우리 마음속 젊음과 사랑은 사라지지 않으니까요. 오늘 하루도 그리고 내일도 여러분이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건강하시고 우리 또 웃으며 이야기 나눌 수 있길 바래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